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칠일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 증시가 일단 상승을 좀 했습니다. 상승을 좀 했는데 일단 안 좋은 소식들도 좀 몇 가지가 좀 있어서 일단은 뭐, 어, 미국 증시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파월이 의회 청문회에 출석해서 어, 추가 경기 부양 정책을 얘기한 것과 오월 소매 판매가 크게 급증을 하면서 강세를 나타내었는데, 어, 일단은 뭐 소매 판매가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 십칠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하면서 어, 경제를 재개하면서 소비 회복이 엄청나게 빨리 올라왔구나라는 평가로 미국 증시가 상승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증시가 요즘에 상승하는데 필요한 것은 경제 재개, 경제 정상화에 대한 기대감이기 때문에 이 소비가 늘었다는 것 자체는 엄청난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이 점 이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주어 준 것이고요. 근데 이제 시작하고 한 장 열, 바, 열 시 반, 오전장에 한 열 시 반쯤에 아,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 이제 그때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 국회에서 뭐 개별 회사채 매입 프로그램이 아직 뭐 정확하게 정해진 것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다음 채권 금리 제어 정책도 아직 연구 중에 있다. 이렇게 좀 불투명하게 발언을 하면서 어, 상승, 그 경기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팍 죽어버리니까, 어, 하락을 했지만은 그래도 필요한 만큼, 그리고 최대한 필요한 시간만큼 지속적이고 강한 경기 부양 정책을 계속 이어갈 것이다 라고 발표하면서 일단 상승을 다시 유지시키는 데는 성공을 좀 했습니다. 자, 업종별로는 뭐 반도체 관련주들이 가장 많이 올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매 판매가 아무래도 개선되다 보니까 이제 의류 관련주들 이런 것들도 좀 많이 올랐습니다. 어, 근데, 어, 우리 시장이 오늘은 그렇게 좋지 않을 것으로 보이죠. 다들 이제 예상하시겠지만은 일단은 어제 우리 증시가 오 퍼센트가 올랐고요. 그 다음에 미국 증시가 이 퍼센트가 올라가지고 뭐 엠에스시아이 한국 이티에프 지수가 최소한 그렇던 사, 오 퍼센트 이상 정도는 올라주었어야 되는데 이 점 삼일 퍼센트밖에 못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저 엠에스시아이 한국 이티에프 지수를 제가 왜 소개시켜드리냐면은 저게, 어, 우리나라에서 투자할 수 있는 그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투자할 때, 어, 미국 시장이 닫혀있지만, 어, 내일 미장이 오를 것이다, 떨어질 것이다, 이거를 대충 감을 잡고 매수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저것도 마찬가지로 미국 시장에서 우리나라 지수가 뭐 오를 것이다, 떨어질 것이다, 이걸 좀 어느 정도 예상을 하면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저게 이 점 삼일 퍼센트밖에 못 올랐다는 것은 실질적인 하락이에요. 실질적인 하락이고, 환율도 올랐고요. 새벽에. 왜 올랐냐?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어, 코로나입니다. 중국이, 중국 베이징이 학교를 폐쇄하기 시작했습니다. 학교를 폐쇄하기 시작했고 코로나 대응 수준을 올렸습니다. 이거는 그러면은 경제 정상화에 대한 기대감을 죽여버리고 오히려 셧다운에 대한 리스크가 커지기 때문에 지난번에 우리 증시가 급락했던 이유가 이 셧다운 리스크에 대한 어, 조, 경계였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이 다시 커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어제 급증을 했습니다. 채권 수요 막 올라갔고 달러, 엔화 이런 것들 같이 올라가면서 이제 환율이 올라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북한, 북한. 어, 북한과의 이슈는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실 겁니다. 일단 첫 번째, 어제 개성에 있는 남북 연락사무소가 어, 우리나라 국민들의 세금이 달려있는 그 건물을 폭파시켜 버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무장지대, 그러니까 비무장지대가 디엠지가 아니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아니, 북한도 그렇고 지난번에 이제 합의하면서 군사 합의하면서 어, 초소를 좀 몇 개 허물었잖아요. 그 초소를 다시 들어가고 이제 국경 근처에서 군사훈련이 재개가 되고 어, 라고 할 겁니다. 할 거랍니다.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일단 오늘도 여전히 방산주들이 강할 것으로 생각이 좀 들고, 어, 뭐 셧다운 불확실성이나 북한 불확실성 때문에 어, 일단은 어제 상승분에 대해서 매물이 좀 출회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뭐 어제 상승한다고 해서 증시 뭐 따라갔던 사람들 조금 어, 피해를 좀 있을 수 있다. 이제 이 정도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오늘 시장도 일단 좀 지켜봐야 되겠죠. 북한 이슈가 우리 시장에 얼마나 반영될지 좀 수치를 봐야 어, 조금 더 파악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확인해서 오후에 다시 한번 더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